자야가 일로 올텐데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
전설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진짜 여러분들 블라디미르 삼 대 카운터 외워두세요. 케일, 판테온, 라이즈. 블라디 삼 대 카운터. 라이즈 지금 별로 안 힘든 것처럼 보이잖아. 집 갔다 오잖아요? 지옥을 맛봅니다 진짜. 치타 잡으러 간다. 치타 잡으러 간다. 치타 잡으러 간다. 치타 잡으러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믿을게 카이사. <clears throat> 풀 뺐다. 나이스. 아, 뭔 소리야. 난 아직 챌린저 갈 건데? 나 챌린저 갈 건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생신입니다.
전 챌린저 갈 겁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bottom 안 죽었으면 진짜 이득이었는데, 원딜. 제발요. 안돼.
적이
어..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 좀 잘 꺼서 좀 쉬운 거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더블 킬.
방금 라이즈 킬각이어가지고 라이즈가 점멸을 썼는데 잘 썼네요. 여러분, 사람이 못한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. 적어도 템을 팔거나 오픈하진 않잖아. 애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! 카이사 엔딩 가자!
전장의 지배자.
잡았다. 컷. 파이크 개사기챔. 카이사 엔딩 가자! 오오오 오, 나이스 나이스. 아, 왜요? 먹게 해주세요.
얍! <laughs> 뭐 그럴 수 있지. 궁! 사인궁! 파이크 컷. 넘겨주면 고맙고. 여러분들 근데 진짜 딱 보이죠? 이 게임은 top은 필요가 없어요. Top은 진짜로 필요가 없는 게임이에요. 미드, 원딜, 서포, 정글 잘 컸죠? 게임 끝이에요 그냥. Top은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진짜로. 이 게임은 진짜 안타깝지만 top이, top은 진짜 좀 쓸모가 없어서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못 밀 것 같은데. 물론 top이 잘하면 더 좋지. Top이 잘했으면 일반 십오 분 칼선의 게임인데. 아니 근데 킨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. 킨도 얼마나 속상하겠어. 나도 내가 못했을 때 멘탈 나가는데. 사람이 못하면 약간 끝까지 말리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. 나도 나도 약간 못하면 끝까지 못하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적팀 파이크가 딱 그런 것 같아요. 자야가 일로 올텐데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
전설의
어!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더블 킬.
야, 와라 일로.
마무리.
아니지, 남은 시간 이 일 이십삼 시간. 가자. 이제 그럼 또 들어야겠다. 비투비의 기도.